자, 나는솔로 27기 감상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6화. 이게 총 5일인가요? 이게 일정이 빡센 것 같아요. 잠을 대체로 안 재우는 것 같아. 밤에도 뭐 시키고 낮에는 당연히 일정이 있죠. 거의 5일 동안 한 12시간 자려나? 이 30대 아저씨 아주머니를 붙잡고 4박 5일 동안 술을 저렇게 오지게 먹이고 일정을 저렇게 굴리면 간 썩어요, 썩어. 아, 정숙이 자신감이 있었구나. 상철은 나한테 올 것이다 나는. 그래서 특별히 불안해하지 않았던 건데 내가 아닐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나 보다. 옥순도 상철 포기 못합니다. 포기할 수가 없어요. 연애가 제일 중요한 그런 상황에 와 있는데 연애를 포기하라고? 불가능하죠. 요리 좀 하네? 상철. 요리하는 남자 섹시하죠. 달걀 볶음밥 맛있겠다. 아, 좋아합니다. 근데 술 먹고 다음날 해장으로 저게, 그러니까 자기가 굉장히 이끌고 리드하는 성향을 갖고 있는 남자라면 옥순이 더 괜찮을 거예요. 정숙은 너무 이 남자 저 남자 치대니까 너무 사회성이 좋다 못해 오지랖이 너무 넓어 보이니까 여자를 선택하고 연애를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적극적인 남자 입장에서는 정숙보단 옥순이지, 성격적으로 봤을 땐. 근데 여기 있는 남자들이 대체로 본인이 막 적극적으로 관계를 이끌고 나서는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정숙보다 옥순이라는 여자가 훨씬 더 안전한 여자라는 걸 알지만 정숙의 저런 도파민이 팍팍 터지는 저런 적극적인 모습들을 부정할 수가 없죠. 방법은 딱 이거예요. 시작은 정숙처럼, 관계가 썸이 딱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나서는 옥순처럼. 이 제일 좋은 거죠. 그러니까 정숙과 옥순은 썩 쓸어놔야 돼. 남자도 상철이랑 영수를 쓸어놔야 돼요. 둘이 너무 달라. 상철은 다 품는 스타일, 영수는 진짜 한 명 딱 찍고서는 나머지는 다 제끼고 약간 이런 느낌이 드니까 쓸 거야 돼. 어우, 광수. 아, 영철은 정숙 바락이네. 근데 저런 식으로 다가가서 말 거는 건 괜찮다고 생각해요. 부담스럽지 않고 옆에 다가가서 말을 거는 거에 대한 명분이 있으니까 괜찮지. 영수가 보면서 불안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남자끼리 셋이? 누구야 한 명은? 아, 누구지? 너무 분량이 없어 누군지 모르겠어요. 영호인가? 요게 수면이 나올 줄 알았어. 그치, 이런 얘기가. 아무리 이게 이러덕 썸타라고 만든 공간이긴 한데 이제 선택할 때가 되니까 저런 불안감이 드는 거야. 근데 불안할 필요가 없어 사실. 저런 불안감을 갖고 있다는 거는 날 만나고 나서도 다른 남자들에게 저러지 않을까를 불안해하는 건데, 글쎄 그냥 장거리만 생각하면 되지 굳이 정숙이 여남자 저남자한테 꼬리치는 걸 불안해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이게 무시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데, 저렇게 내가 막 이성으로 붙잡을 수 있는 게 아닌데. 왜냐하면 이게 그 남녀관계의 감정 말고는 다른 것들은 돌아볼 여유가 없는 곳이잖아요. 썸만 타라고 박아놓은 거라, 아, 내가 잠깐 환기를 시킬 수 있는 여유가 없어. 그러니 아, 정숙은 너무 이 남자 저 남자한테 꼬리치는 것 같아. 다 똑같은 것 같아.
아, 내가 만나면 너무 불안해질 것 같아. 좋은 사람이고 매력적이지만 저건 아니야. 이랬다고 해서 저게 그런 생각이 유지가 될까? 난 안 될 것 같은데. 또 앞에서 정숙 보면은 또, 아, 역시 감정이 막 뛸걸. 이게 일상이면은 일도 하고 뭐 친구들과 어울리기도 하고 취미도 하고 하다 보면은 조금 환기가 되고 생각 정리가 되는데 여기 안에 있으면 생각 정리가 어렵죠. 그러니까 이런 경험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남녀가 모여있는 곳에서 썸을 막 다각도로 타본 적이 없어서 그래. 사실 일상생활에 저런 경험이 당연히 없겠지만 그래도 뭐 모임 많이 해봤다거나 뭐 사내 연애 좀 해봤다거나 학교에서 막 캠퍼스 커플 썸 막 이런 거 해본 사람이면은 어느 정도 결정에 대한 그 감을 찾을 수 있는데 아마 그런 경험이 없는 것 같아요, 상철이. 그치. 옥순 입장에서도 저렇게 생각할 만하지. 굉장한 불안감을 진짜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옥순. 거리가 저렇게 먼데도 고민한다고? 그러면 마음은 100% 정숙이겠네 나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일부 공감은 하지만 너무 불안해 진짜 옥순. 그건 맞는 얘기죠. 영수 말이 맞지. 고민될 만하지. 돼도 문제 안 돼도 문제니까. 사람 관계는 결국 이야기를 나누고 부딪혀봐야 해답이 나오는 것 같아요. 혼자 머리 싸매고 고민해봤자 답 안 나와요. 인간관계의 케미는 진짜 어떻게 나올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겪어보지 않은 남녀관계의 답을 미리 예측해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항상 새로운 사람 만나면 또 새로운 케미가 생기기 때문에 그러니까 무조건 겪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지난 연애가 참고가 될 수는 있겠지만 결국에는 또 부딪혀봐야 되는 거지. 네, 그래서 에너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기운 없고 귀찮아하고 의욕 없고 이러면은 새로운 걸 시도하지 못하기 때문에 발전이 없는 거고 만들어갈 수 없는 거죠. 지금 상철이 고민하고 있는 동안 영수가 정숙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은데? 영수가 뭐 실력이 없는 것도 아니고, 그러고 보니 영수랑 정숙이 단둘이 데이트는 아직 해본 적이 없구나. 요때 대답을 어떻게 할지 궁금합니다. 영수가 과연 이거 어떻게 넘어갈지. 요 대답을 통해 영수의 실력을 가늠할 수 있어요. 오, 좋다. 아직까진 좋아. 자기가 두 명 중에 고민하고 있다는 걸 누군가 드러내는 걸 되게 꺼려하지 않네, 영수는. 와, 되게 솔직하네. 역시 30대의 썸인가. 이 정도 솔직해도 되냐고요? 솔로나라니까 가능한 것 같아요. 현실에서 저러면은 불쾌하겠죠. 그 로마에 간 로마법을 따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솔로나라에서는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다들 그렇게 얘도 만나고 쟤도 만나고 얘랑 쟤랑 사이에서 고민하고 그러라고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저렇게 얘기를 하는 게 저들 사이에서는 이렇게 비매너가 아닌 거죠. 근데 시청자 입장에서는 저래도 돼? 저건 너무 아닌 거 아니야? 하고 이제 생각하는 거고, 왜냐하면 저 공간에 있는 감성으로 바라보는 게 아니라 다른 세상에 있는 관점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데이트를 시작해야죠. 중요한 건 데이트입니다. 이거는 뭐 솔로나라든 현실 속 세상이든 단둘이 데이트라는 것만큼 강력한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동안 갖고 있었던 판타지가 깨지든 아니면 막연한 기대감이 현실이 되든 데이트를 무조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선택의 시간. 누가 선택할까요? 여자가 선택하는 데이트. 아, 그러면 영수 어떻게 정숙이랑 해보고 싶다고 했는데 상철 입장에서는 오히려 잘 됐겠어요. 자기는 지금 누구 선택해야 될지 고민하고 있었는데 자기가 선택을 받는 입장이면은 에라 모르겠다. 약간 자기의 운명을 타인에게 맡기는. 아, 오늘 영수 복장 좋습니다. 깔끔해요. 셔츠에. 아, 외모가 빛을 발하네요. 역시 옷이 딱 저러니까. 자, 영수가 일단 <laughs> 돌직구로 오지마 라고 한 사람이 있잖아요. 몇 명 있죠. 원하는 건 정숙인데. 아직 <laughs> 영숙. 근데 영숙은 갈 것 같았어요. 왜냐면 영숙은 영수가 오지마 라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약간 깐 거잖아요. 어쨌든 그것도 관심 표현이기 때문에 영숙 입장에서 본인이 거절당했다는 생각이 들진 않을 것 같아요. 그냥 아, 왜 이렇게 시비지? 약간 이런 생각이기 때문에 영수에 대한 직접적인 거절 뭐 이런 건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영호. 영호도 오늘 스타일이 괜찮아요. 어깨 넓어 보이는 티셔츠 입었어. 영숙 원하지 않았나? 아, 정숙이야? 아, 너무 아저씨 티가. 그러니까 이 아저씨 느낌 난다는 게 늙어 보인다는 게 아니라 구식 같아 보인다? 잘 뜻대로 안 움직인다. 고장났다. 기운이 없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외적으로 나이가 들어 보여도 되게 그 힘이 넘치는 느낌이 들면 괜찮거든요. 영식 다음은 전 순자가 혹시 영수한테 갈까봐 걱정했는데 다행히 안 가네. 현숙 나옵니다. 좋아. 아, 현숙이랑 잘 됐으면 좋겠다. 황비용보다는 네? 맘마 아가씨가 낫지 않나? 오늘 현숙 복장도 좋아요. 잠깐만, 그럼 순자는 누구한테 가려고 안 나갔대? 영철. 영철, 아, 잘생겼는데. 정숙은 영철한테 가지 않겠죠. 당연히 상철한테 가겠죠. 5일차가 마지막이죠. 이 상황에서 정숙이 설령 영철이 괜찮다고 느꼈다 하더라도 더 위험 부담을 가지면서까지 새로운 사람에게 접근하진 않을 것 같거든요. 술 먹고 한 거는 그냥 끼부리는 거고 진심으로 저 사람과 먼 미래를 바라보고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상철한테만 갈 거예요. 아마. 상철의 마음에 대해서 조금 걱정도 하고 불안할 수는 있어도 본인의 마음이 혼란스럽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면 상철이 막 오지마 이년아! 꺼져! 막 이런 게 아니잖아. 고민돼요 이런 거니까 내가 더 노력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영자는 광수한테 가지 않을까? 영자는 광수한테 가지 않을까? 이거 욕먹기 딱 좋다. <laughs> 여자들 욕먹기 너무 딱 좋은데? 3일 동안 신나게 매력남이랑 썸 타고 그리고 개 까이고 나서 마지막 최종 선택지ም 다가오니까 이제 돈 찾으러 간다? 약간 이런 거야? 키보드 워리어들이 이거 치기 좋은 너무 그런 상황인데? 특히 순자는 욕먹기 딱 좋다 진짜. 영자야 뭐 처음부터 광수 마음에 들어 했었잖아요. 자기는 순하게 생기면 좋다고. 그러기 때문에 저런 선택이 이상하지 않은데 막 이렇게 욕먹을 정도는 아니거든요. <laughs> 근데 순자는 진짜 욕먹지. 아, 근데 이것도 맞는 말일 수 있어요. 왜냐면 방송에는 편집됐을 수 있잖아. 광수님도 괜찮은데 너무 광수님이 정숙님만 바라봐서 제가 갈 자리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말을 한 게 있을지도 몰라요. 상철 차례입니다. 예, 뭐 둘이 나오겠죠. 옥순이랑 정숙. 남은 사람이 둘이니까. 아직 선택을 못했죠, 상철은. 옥순 정했군요. 고민 끝에 정했구나, 옥순. 근데 정숙을 너무 얕보면 안 돼요. 옥순과 1대1로 데이트를 했다면은 저 상철의 결심이 이어질 수도 있는데, 지금 문제는 정숙도 같이 나갈 거란 말이야. 정숙과 옥순이 대결을 펼칠 때 누가 더 실력이 좋을까 봤을 때 저는 당연히 정숙이 실력이 좋다고 보는데, 정숙이 옆에 옥순이 있다고 해서 자기 실력 발휘를 못할까? 난 아닐 것 같은데. 옥순이 있어도 정숙은 자기 매력을 10분 발휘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상철이 거기서 온전히 옥순에게 집중할 수 있을까? 아, 난 모르겠다. 어렵다고 봅니다. 자, 데이트 어떻게 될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수가 호불호가 갈려서 그렇지 저런 스타일의 호인 여자에게는 극호죠. 시니컬하고 자기를 까는 거에 굉장히 매력을 느끼는 여자들이 있어요. 영수 같은 스타일이 저기 모임 같은 데 나가서 여양벌 놀이에 익숙한 여자들 있잖아요. 남자들 관심 많이 받고 그런 여자들에게 수요가 있는 그런 남자 성격입니다. 왜 저 남자는 나한테 관심을 안 주지? 왜 날 까지? 약간 이런 것들에 호감을 가질 만한 그런 여자들이 좋아할 스타일이지. 아, 영수가 과연 여기서 영수를 그동안 보아온 느낌으로는 이왕 이렇게 된 거 재밌게 놀자 이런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저러지 않을 것 같아. 이봐, 이럴 줄 알았어. 아이씨. 아, 영숙이만 불쌍하네. 못됐지. 많이 못됐어. 저것도 매력일까요? 상황에 따라서 매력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도 어쨌든 호불호를 분명히 이야기하는 건 매력인 건 맞아요. 네. 진짜 개새끼네. <laughs> 야, 심하다. 야, 같은 남자인데 쉴드도 못 치겠는데? 와, 적당히 해라, 영수야. 나 그동안 너 많이 빨았잖아. 적당히 해. 웬만하면 좀. 여자분이 착하다고요? 아, 모르겠어요. 왜냐면 영숙이 너무 분량이 없어가지고 저게 착해서 저런 건지 아니면 그냥 영수에게 너무 홀리기 돼서 저런 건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왜 일리 왔니? 짱이다. 근데 영숙도 진짜 이 정도면은 그냥 같이 아 씨발 <laughs> 해도 되겠다. 그래, 아무리 썸이라지만 이게 그래도 남녀 10명이 또 이제 사회생활을 하는 그런 공간인데 내 거만, 내 욕심만 채울 순 없잖아요. 이 공간에서. 이 인간관계 전반적인 것들을 지켜나가면서 내 욕심을 좀 채워야 그래도 우리가, 아니다, 그것도 내 욕심이지 씨. 아유, 뭐 영수한테 그걸 어떻게 강요해. 지가 저러겠다는데 뭐. 아유, 네 맘대로 해라. <laughs> 영수야, 네 맘대로 해. 난 모르겠다 이제.
자, 상철은 영수랑 다르게 굉장히 사회성이 좀 많이 있는 그런 친구죠. 난 옥순한테 갈 거야 라고 마음은 먹고 있지만 정숙의 저돌적인 적극성을 막아내고 비켜내고 피하지 못할 테니까 감화될 확률이 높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와, 봤어요? 어? 정숙 이 관계 리드하면서 주도권 잡아가는 거? 와, 짱이야. 정숙이 남자였으면 진짜 지금보다 더 연애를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양보 당했어요. 개재수없다고? 여자들 눈에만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남자들은 그 재수없는 포인트 전혀 느끼질 않습니다. 아, 저러면 안 돼, 옥순. 밀리면 안 된다고, 옥순아. 지지마, 지지마. 너의 장점을 어필하라고, 옥순. 내 할 거래, 내 할 거. 정숙은 할 거 하잖아요, 저렇게. 눈 찡긋 또 하고 깨알같이 할 거 다 합니다. 정숙은 본인이 찍은 남자를 못 꼬신 적이 없는 여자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느 정도 나이가 되고 나서부터는 나 이 남자를 사귀어야겠는데 그 무조건 성공했을 것 같아. 대화 리드는 그냥 뭐 짱이네요. 남자도 정숙 보고 배워라. 여자만이 아니라. 웬만한 여자분들이 정숙처럼 할 수 있는 사람 거의 없을 겁니다. 정숙은 저 연애 능력은 진짜 상위 거의 한 5% 미만인 것 같아요. 남자들 중에도 정숙처럼 하는 사람 내가 봤을 때는 20% 미만일 것 같은데? 정숙처럼 하면 여자들한테 개 까이는데 정숙처럼 하면 여자한테 까인다고요? 아니요, 절대 안 까여요. 장담합니다. 여자들은 모를걸요? 예, 원래 같은 동성 안에서만 보이는 법이거든요. 이성은 안 보여요. 야, 분위기 진짜 잘 타네, 정숙. 나대야 될 때랑 그러지 말아야 될 때를 잘 보네요. 상철이 옥순한테 관심을 많이 가지려고 하고 있다는 걸 보이니까 자기가 이걸 많이 내지 않아요. 의견 피력을 많이 안 해. 조심스럽게 내고 있어. 분위기 파악을 하는 거예요. 잘하고 있어요. 저러면 나대면 안 되죠. 명확하게 이제 상철이 난 옥순한테 관심 가질 거야 티를 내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거 이전에 나 지금 되게 혼란스러워, 두 명이 온 거에 대해서 난 얘기를 계속 얘기했잖아. 와, 소름 돋았다. 정숙은 웬만한 연애 유튜버보다 남자 심리를 잘 알고 있습니다. 연애 유튜브 하면은 구독자 10만 쌉 가능. 이때는 가만히 있는 게 좋아요. 지금 이럴 때는 나대면 안 돼. 이럴 때는 정숙은 나대면 안 돼요. 옥순이 버벅대고 저는 걸 냅둬야 돼. 본인만큼 실력이 뛰어나지 않을 거야. 그걸 냅두면 돼요. 그래야 상철이 아, 나 옥순이랑 되게 불편하네 라고 느끼게 만들어야 돼. 몰라, 이것까지 얘기하면 내가 너무 음모론자인데 내가 가만히 있어야 오히려 나한테 기회가 오겠다라고까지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옥순이 자멸하게. 근데 뭐 거기까지 생각은 안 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 정도까지 영리하진 않을 거예요. 분위기상 내가 가만히 있는 게 좋겠다라고 정도까지만 느끼지 않았을까? 근데 되게 어렵긴 할 거예요. 정숙 입장에서 이 게임이 지금 어렵긴 해. 아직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저게 누구한테 보여요? 저런 실력이 있는 정숙만 보인다는 거지. 옥순은 안 보여요. 근데 저기서 정숙이 나대면 옥순까지 보여요. 상철이 더 티를 낼 테니까. 정숙이 나대면은 더 정숙을 배제하고 옥순 쪽으로 가려고 티를 더 낼 테니까 그때쯤 되면 옥순도 눈치를 채죠. 그러니 저때 정숙은 가만히 있는 게 차라리 나아요.
물론 마음은 불편할 거예요. 속상할 거예요. 근데 가만히 있어줘야 상철이 더 정숙을 신경 써요. 마음이 안 좋으니까. 정숙님이 저럴 사람이 아닌데, 아, 저기 마음이 그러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안 보이면 상관없거든요. 자기가 독수가 둘이 있으면 괜찮은데 보이잖아. 자기가 대놓고 옥순한테 편애를 할 수가 없어. 상철 성격에는. 영수라면 가능하겠지만 상철은 그런 족바세가 안 돼요. 다 신경 써야 되거든요. 미안함도 있기 때문에. 그거니 정숙처럼 하는 게 맞아요. 아, 나 여기 좀 기대됩니다. 이 둘 좀 잘 됐으면 좋겠어. 그렇지. 이거 궁금하지? 아, 궁금하지. 대답 잘해라잉. 아, 잘했어. 잘했어. 아, 잘했어. 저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현숙 입장에서는 어? 얘 봐라. 귀엽네? 이렇게 느껴지는 포인트야. 어우, flirting 좋았어. 이거 깨알 같은 잔기술입니다. 좋아요. 꽂혔어. 영식아, 네가 짱이다. 네가 진국이다. 자, 긴가민가 하다가 어떤 사람을 선택했을 때 어떤 태도를 취해서 상대방에게 확신을 주면 좋을지 고민되시면 이 방법 쓰시면 됩니다. 이런 대화법을 쓰시면은 아주 좋아요. 영식이 순자랑 케미가 좋았던 게 아니에요. 그냥 영식은 누구하고도 잘할 수 있는 사람인데 본인이 여러 명과 썸을 타는 것 자체를 별로 선호하지 않는 사람이어서 드러나지 않았던 거예요. 아, 보기 좋은 꼴값이다. 현숙도 또 이 리액션을 잘 치네요. 잘하네요. 그러니까 설레임을 느꼈던 그런 전 여자친구의 데이트 모먼트가 떠올랐다는 거구나. 그러니까 인터뷰라고 해도 저런 얘기는 안 하는 게 좋긴 하죠. 근데 충분히 감정적 연결이 된 여자친구가 되면은 저런 걸 인터뷰도 후에 봐도 그게 크게 문제 삼지 않을 거예요. 중요한 거는 내가 갖고 있는 연애관을 이야기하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앞에 그런 연유는 중요하지 않아요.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거예요. 자기가 구속하고 있었던 그런 이 감정이라는 게 끌어올랐구나. 이 솔로 나라가 참 그 신기한 곳이네요. 저는 이제 가지 않고 가보지 않고 보기만 하는 입장인데도 불구하고 저러지 않을까라고 제가 이렇게 궁예질을 하잖아요. 근데 저런 거 볼 때마다 아, 진짜 그런가 보네라는 걸 또 한 번 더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영수도 처음엔 뭐 조건이 안 맞아요 하면서 차단했다가 결국 정숙이 때 마음이 가는 거 보면은 개인적으로 기대가 하나도 안 되는 데이트입니다. 아, 차가 2인용이야? 그러니까 저런 것도 되게 좋지 않아요. 본인이 갖고 있는 호기심과 궁금증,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상대방을 불편하게 만드는 그런 말이잖아요. 안 좋아요. 영수하고는 많이 다르죠, 광수는. 광수도 본인이 원하는 여자가 나오지 않았는데, 진짜 주제 파악을 진짜 못하네요. 영자가 대답을 되게 잘했네요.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얘기하게 되면은 좀 더 이야기를 깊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야기를 확장시킬 수 있잖아. 순자 얘기는 확장이 안 돼요. 영자가 훨씬 더 지금 대답을 잘한 거죠. 순자는 누굴 좋아할 생각을 할 게 아니라 누군가가 자기 좋아하게 만들 생각을 해야 되는데, 광수도 동시에 썸을 탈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가 있는 사람은 아니구나.
이해는 합니다. 좋고 나쁨을 떠나서 저런 사람도 있는 거죠 뭐. 결국 이 <laughs> 솔로나라의 이제 남자 주인공은 두 명이죠. 영수랑 상철. 둘이 이제 각자 겹치지가 않으니까 슥슥슥슥 피해서 잘 가는 거예요. 너 그쪽? 나 이쪽. 겹칠 때는 페어플라이하고. 상철은 당연히 고민되지. 저거는 자기가 이성적으로 고른 거지 마음으로 완전히 고른 게 아니거든요. 그냥 애쓰고 있고 발버둥 치고 있는 거예요. 아, 본인이 갖고 있는 그 질문 수첩에 있는 것들을 하고 있는 거구나. 뭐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왜냐하면 상철이 그동안 이 선택을 하기까지 되게 고민이 많고 어깨에 무거운 짐을 메고 있지만 옥순에게 방향을 간 순간 좀 마음이 홀가분해져서 저런 것들에 대해 대답을 해주는 게 어렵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거는 아직은 괜찮아요. 예. 오히려 제가 걱정하는 건 뭐냐면 옥순이 혹시나 이런 생각을 할까봐. 정수님한테는 마음이 끌리고 도파민이 터지는 거고 저는 그냥 편한 사람이라는 건가요? 그럼 저한테는 설레임은 없다는 거 아닌가요? 있다는 생각을 할까봐 전 그걸 걱정했어요. 그것만 아니면 괜찮아요. 자, 영수도 이제 정숙에게 틈새 공략. 아, 좋아요. 깨알 같아요. 그렇지. 이런 것도 이런 거 해줘야지. 예, 소소한 밀당 좋아요. 여기서 혹시 거기에 제가 있는 건 아니죠? 아, 안돼! 안돼, 안돼. 하지마 이 새끼야. 하지마! 그만하지 말라고 이 새끼야. 씨, 설마 있는데 하면 안 되지. 그렇지. 더 있어봤자 쓸데없는 소리만 할 것 같으니까 나 일어나는 거예요. 저건 좋아요. 그래도 그나마 제일 나았어. 아, 영자 고민되겠다. 왜냐면 지금 이제 4일 정도 됐으면 대충 영수의 그 스타일이 좀 나왔을 거예요. 얘가 여자에게 어떤 식으로 다가가는지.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꼬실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깜냥이 보일 거란 말이에요. 그런 분위기가 보일 건데 쉽지 않아. <laughs> 영식아, 너 진짜 나쁜 놈이구나. <laughs> 영철이를 저기 지옥 불구덩이에 던져놓네. <laughs> 영수 고민되겠다. 일단 데이트를 해봐야죠. 단둘이 데이트를 안 해봤기 때문에 끝났군요. 다음 주는 영수가 주인공인가 봐요. 편집을 야무지게 해놨네요. 제가 궁예질 하나 하겠습니다. 상철은 다시 정숙한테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아, 물론 옥순을 따로 만나면은 분명 되게 매력적이겠지만 이렇게 누구 중에 선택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정숙과 비벼서 이길 수 있는 그런 실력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숙이 그 장거리 문제로 1등을 놓칠 수 있을 정도로 옥순이 그렇게 박빙의 실력을 갖고 있는 여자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상철은 옥순한테 갔다가 다시 정숙한테 가지 않을까라고 살짝 궁예질 한번 해봅니다.